어, 오늘도 단촐한 이제 먹방이죠. 어, 뭐지? 국수랑 어, 김치죠. 딱 간- 단촐해요. 지금 이제 만두 삶고 있어요. <laughs> 별거 없죠? 어, 잠시 음, 한번 식사를 해볼까요? <laughs> 아이고, 맛있겠죠? 만드는 방법은 제 채널에 이제 냉면 라면이라고 있죠? 거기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국수만 대신 이제 국수만 넣으시면 되는 거죠. 맛이 없을 것 같은데 맛있어요. <laughs> 이제 여기다 만두를, 물만두를 딱 먹으면 기가 막히겠죠? 이제 물만두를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어, 물만두 등장. 오뚜기죠? <laughs> 오뚜기. 오뚜기에서 후원 좀 해주면 좋은데 아직 후원이 없어요. 저희 어머니와 같이 먹으면 되겠죠? 저는 이제 다 못 먹으니까 맛있겠죠? 이 간장에다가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음. 이제 갖고 올 동안 열심히 이제 먹어야죠. 아이고.
요즘 방송들이 이제 돈을 버니까 아이들을 이제 어 갖고 왔네요. 저희 어머니께서. 음, 맛있겠다. 여기다가 간장에다 식초를 약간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으시면 되죠. 그래서 요즘 이제 유튜브들이 단, 돈을 버니까 이제 아이들을 출연시켜서 부모들이 이렇게 음식이 먹고 싶지도 않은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아이들을 혼자 하는 것 같지만 아이들 자발적으로 하는 거랑 이제 딱 어른들이 시켜서 하는 건 틀리거든요. 딱 보면 아이들이 끼가 있는 아이들은 이 화면을 보시면 이제 막 옆에 이제 엄마가 서 있으니까 엄마 이제 눈치를 보면서 먹기가 싫은데 막 이렇게 눈치를 본단 말이에요. 애가 카메라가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아이들이 외국 방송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하면 확실히 달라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좋아서 자기가 이제 방송이라든지 뭐 장기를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서 이제 하는 거랑 좀 달라요. 말투부터 달라, 말투.
어른들이 이제 잘 보시고 이제 아이, 그 어떻게 보면 그것도 아동학대죠. 어른들이 이제 아이들을 위- 어, 찍어서 이제 돈을 벌려는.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아이들 사진도 못 찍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아이들 이제 사진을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리면 잡혀가. <laughs> 그 정도로. 음. 프랑스는 이제 아동학 관련해서 그 빡시거든요. 빡셔서 굉장히 이제 잘 돼 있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해가 안 가잖아요. 저 자기 자식 음? 페이스 이뻐서 페이스북에 올리는데 그냥 그 아이가 커서 이제 그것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게 증명이 안 된 게 아니라 이미 교수들이 증명을 한 거예요. 음, 그냥 아 그럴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그냥 그렇게 법제로 만든 게 아니라. 근데 좀 저는 그것까지는 좀 과도한 것 같고, 이게 자기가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고, 그쵸? 강제적으로 하는 그건 좀 그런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신나지도 않은데 신난 척하고 먹고 싶지도 않은데 먹고 뭐, 아 맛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연기하는 게 보여요. 어른들은 좋아하면서. 그러니까 어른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좋아할 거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방송을 보시면 어른들이 막 신나서 막 하자 하는데 그런 어른 치고 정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방송 보시면서도 음, 잘 보셔야 돼요. 어른이 신나는지 아이가 신나는지. 심지어 행복한 가정에서도 음, 행복한 가정에서도 어, 아빠 혼자 어, 아, 또는 엄마 혼자. 그러니까 음, 그게 화합이 안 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들이 굉장히 성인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지 능력이 굉장히 이제 머리가 좋아서 좋은 거 싫은 거 다 알아요. 아이들도 음, 뭔 소리냐면 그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재미가 없으면 안 해. 관심이 없으면 어, 그 그리고 감정 있고.
그러니까 어른들이 더 무지하다고 보면 될까요? 오히려 모르니까, 음, 아이들 감정을 모르니까 더 무지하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왜, 음, 어린애니까, 아, 얘 어린애는 멍청하고, 그쵸? 무지하고, 잘 맑게 못 알아듣고, 감정도 어리숙하고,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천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기보다 똑똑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린아이들은 어, 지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다 생각할 줄 알아요. 열두 살, 그 다음에 그 이하의 때, 어, 모든 게 다 성장해요. 어른처럼. 그러니까 어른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거의 조금 다르죠. 좀 다른데, 그러니까 지능이 그 정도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런 아이를 데리고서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하면 아이들은 따르지만 결과적으로, 그죠? 음, 겉, 겉으로 볼 때는 아이들이 하니까 아, 이걸 좋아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도 이제 사회성이 있어서 어른들이 시키면 사장님이 시키는 것처럼 한단 말이에요. 사장님이 이제 회사에서 시키잖아요. 그러면 안 잘리려고 시킨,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도 강압적으로 하지는 않지만, 음, 자기가 원하지 않는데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영재 교육시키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아이들이 음, 원하지 않으니까 정신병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블로그에다 올렸죠. 그 다음부터 이제 프로그램 바뀌어서 이제 어, 가이- 그 아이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정신과 검사도 받고 막 그러잖아요. 달라졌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어, 중요해요. 생각보다 굉장히 섬세하고 그냥 어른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멍텅구리가 아니에요. 잘 모르고서는 아빠, 엄마처럼 이제 바본 줄 알고 자기처럼. 아무튼 쓸데없는 얘기 오늘도 했죠. 그러니까 아이들을 이제 음, 아무래도 이제 요즘 방송을 많이 하는데 음, 조심해야 돼요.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도 돈, 돈이 중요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것도 있으니까, 그렇죠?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맛있게 먹었네요. 감사합니다.